안녕하십니까. 혼자 잘 노는 남자 혼잘남입니다. 자, 오늘 제 에마 콜로라도 D의 2열 시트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2열 시트 브라켓 작업. 오케이.
자, 구성품은
구성품.
이거는
오케이. 그거 안 달아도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안 달아도 돼. 아, 여기 밑에 다는 건데 안 달아도 돼.
네. 자, 이 구성품 권서방에서 산 겁니다.
자, 써있죠?
권서방. 조수석, 그 다음에
운전석, 중간, 그리고 안전벨트까지.
중간 운전석, 자, 안전벨트까지 이렇게 세팅 완료됐습니다.
네. 네.
자, 오늘 이걸 도움을 주신 우리 장딴지 형님 한번 작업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고정 브라켓, 기존의 고정 브라켓을 네, 풀어야 됩니다.
고정 브라켓. 자, 운전석 쪽에 고정 브라켓.
자, 18mm네. 예, 18mm인데 미국 애들이 보통 우리나라 쓰는 미리를 잘 안 써서 18mm를 써야 되나요? 잠깐만요.
네.
그래서 두 개를,
작업합니다. 두 개 풀고. 야, 그 다음에 이거 안전벨트?
안전벨트, 이거가 예, 안전벨트죠.
안전벨트. 안전. 야, 이거 길다란 게 있어야 되네. 짧은 거는 안 됩니다.
예, 예, 롱 소켓이 있어야 됩니다.
롱 소켓.
안전벨트를 안 하게 되면은 안전벨트가 부족해서 채울 수가 없어요. 예.
야, 제 차도 이제 업그레이드 됩니다. 이제 뒷좌석 리얼.
예.
완전 리무진으로 가면 리무진.
시트, 예.
자, 우후. 이거 뭐야? 아, 됐고.
그래서
지금 몇 군데 푸는 겁니까?
예, 총 4군데, 예, 4군데 푸는데, 이게 이제 현재 한 30mm 정도 의자 시트를 앞으로 빼주게 되면 자연스럽게 등받이가 recline 되면서 예, 편하게 되는 예, 구조입니다.
총 4군데. 30mm. 야, 생각만 해도 기쁘다. 예. 생각만 해도 기쁩니다.
예.
자, 너트 빼고.
오.
예, 이 상태에서 드러내야겠죠?
드러내는 겁니다. 오. 그럼 여기도?
예, 똑같이 드러내야 됩니다.
뭐야 이거?
예, 들어서, 예, 그대로 들어봐요.
여기 들어서. 여기 하나 안 풀린 것 같습니다. 이쪽에.
아, 두 개인가요? 네, 두 개네. 아, 이거 뭐지 이거?
뭐야 이거?
아, 이거는 20, 내 것도 21년형인데 지금
이거 뭐야? 네. 이거 뭐야 이거?
지금 자키, 차 자키의 보호 패드가 내 건 없는데 이건 있네.
이거 뭐야 <laughs> 이거?
특이하네.
씨, 깜짝 놀랐네.
아, 열받네. 내 거 없으니까.
와.
<laughs> 나도 21년생인데 왜 없지? 아, 있었나?
있는 거 아닙니까?
왜 없지? <laughs> 자, 살짝 들어주세요.
자, 들어서. 자, 들어서 앞으로, 오케이.
네. 그래서 앞으로 좀 이동해 주세요.
오케이. 이쪽도.
자, 충분히 해주고, 자, 조수석부터 하겠습니다.
오케이, 이게 가지고. 자, 브라켓. 조수석.
네. 이것도 18mm 쓰나? 17mm 쓰네. 아, 갖고 해야겠다.
네. 자, 운전석에 쪽에 두 개, 그 다음에 안전벨트 하나, 그 다음에 중간 조수석에 두 개, 그 다음에 조수석, 완전 조수석 쪽에 두 개, 총 네 군데를 자, 풀르고. 자, 너트는 17과 18mm 짜리가 필요합니다. 17과 18mm. 자, 이게 장비가 있어야 되겠네. 장비 없으면. 와, 햇빛이 그냥 촥촥 들어온다.
자, 기존에 써있는 친절하게 써있죠?
와, 진짜.
조수석 먼저.
조수석 먼저.
네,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안전벨트. 근데 운전석
자, 운전석 먼저 해주겠습니다.
먼저 들어서 껴주고,
네, 껴주고, 안전벨트
오케이, 오케이. 안전벨트
껴주고, 다음, 아, 이걸 들어야 되구나.
먼저 다 들어야 됩니까?
네.
오케이. 와, 여기가 조금.
그리고 예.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들면은 이제 들 껴고.
그리고 끼고 오케이.
됐습니다.
와,
뭐 다 한 거랑 마찬가지죠.
이 조이기만 하면 되는 겁니까?
예.
오케이.
자, 기존에 차체에 있던 볼트는, 너트는 18mm 기존 걸 써줘야 됩니다.
기존에 그럼 소켓도 18mm짜리.
예.
아, 기존 거를 쓰라고.
예. 이렇게 기존에 차체에 있던 볼트는 예, 18mm 너트를 써주고, 예, 키트에 포함되어 있는 17mm 너트로 껴주면 되겠습니다.
그대로 그냥 기존을 18mm 써주고, 그리고 다음 거는 이제 17mm짜리로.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습니다. 공구만 있으면 조금만 노력만 하면 이제 돈 안 들이고 2열 시트 리무진을 만들 수 있는 작업입니다.
예. 예. 하나씩 꾸미는 재미가 솔솔합니다.
아,
콜로라도는 장난감이죠.
예, 우리 장단지 형님이 있어서 아, 너무 좋습니다.
예. <laughs> 1호 혼잘남님 2호.
<laughs>
<laughs> 혼자 외로웠는데,
혼자 외로웠었는데.
참 얘기할 수도 없고 참.
아니, 이 차는 우리 장단지 형님이 먼저 사셨지.
자, 얘기 통할 사람이 있어서 좋아요.
이런 차 좋아하는 사람 별로 없어.
예, 우리 이제 픽업 타는 거 보고 나 또 혼잘남님 또 우리 거 한 줄 알았지 또.
아, 예. 예.
예.
이건 진정한 남성들, 이 수컷들만 이걸 딱 이렇게 탈 수 있다니까.
예. 예. 기존의 브라켓이 이쪽 시트 쪽에 브라켓은 knurling이라고 그래가지고 유격이 있는 타입이고, 이쪽 차체, 기존 차체에 있는 볼트 너트 구멍은, 볼트 구멍은 딱 고정이에요. 그래서 조일 때는 이 차체에서 원래 있던 18mm 너트를 먼저 조여주세요.
아, 먼저.
예.
오케이, 오케이. 자, 18mm 먼저.
안전벨트.
안전벨트 하고.
아, 17mm인가? 이거? 아, 18mm 맞는데? 자, 방향을 똑같이 맞춰서.
오, 예. 출발.
앞으로 조금,
조금만 당겨줘. 조금만 이쪽으로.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오케이. 아, 이게 걸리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자, 이 상태에서 테스트를 해야 돼요. 이제 아까 얘기한 대로 이 키트는 knurling이 있기 때문에, 유격이 있기 때문에 뒷자리 로킹이 잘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을 하고, 예.
막 이거 망치를 때리던데, 이건?
아, 그렇게 하는 게 있고 안 하는 게 있어요. 예. 우리 전에 뭐 옛날 콜로라도 액티언 탈 때는 뒤 로킹을 구부러졌어요 됐어요. 근데 이거는 20년식은 구부린 차가 많다던데 지금 내 것도 21년식이지만은 구부리지가 않았어요.
어쩐지.
예, 구부리지 않았고 오히려 더 잘 체결이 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자, 그래서
야, 유튜브 볼 때 망치로 때리던데.
아, 그러지 않습니다.
아, 자,
이 상태가 잘 맞은 거기 때문에.
나이스. 나이스.
그 다음에 이쪽에도 조수석, 운전석도 한번 맞춰볼까요?
운전석.
아, 잘 맞죠?
아, 기가 막히네.
네. 자, 이 상태로
야, 때리는 것 때문에 걱정하고 있었는데.
볼팅을 하면 되겠습니다. 안전벨트는 아까 조였고, 아, 이제 좋구나.
아, 거기 안 쪼였어.
다시.
나이스.
자, 이렇게 해서 reclining 작업을 마쳤는데, 이렇게 이제 엉덩이 부분의 시트는 앞으로 밀렸고 등받이 부분이 경사가 지니까 지금 후방에 공간이 많이 생겼어요.
응? 응.
물론 무릎 쪽에 공간은 좀 줄긴 했지만은 뒤쪽에 있는 공간을 효용적으로 쓸 수가 있어요.
응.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그 개인적인 뭐 세차용품이나 아니면 뭐 개인적인 물건 그런 걸 적재할 수 있는 공간이 생깁니다.
아, 그렇구나. 아, 그러네. 야, 그러네.
예, 그래서 그거는 개인적으로 이용을 하시고, 나 이거 나 줘.
아.
<laughs> 자, 농담이에요.
<laughs> 카바.
예. 예, 그래서 카바 씌워주고, 이거 안전자키는 뭐 하는 김에 안전자키 풀러서 뒤에 이 집 밑에 이 조수석 운전석 밑에 공구가 있어요.
예, 오케이. 응, 응. 응.
그 공구로 해가지고 자키를 올리는 식인데, 이거는 기아 방식이에요.
음.
유압 방식이 아니에요.
어.
예, 기아 방식으로 해가지고 자키를 올리는 방식입니다. 네.
아, 기아가 또 저거 틀리네. 유압이 아니고.
예, 유압이 아니에요.
자,
야, 드디어 2열 자리가
reclining을 마쳤습니다.
한번 승차 다 해보고 제가 한번 앉아보겠습니다.
네.
어디 보겠습니다.
자,
어우, 완전 그냥, 어우, 기가 막힙니다.
자, 아, 예, 네, 좋습니다.
어우. 야, 좋다. 이거 뭐야? 이것도 있었네?
예, 팔걸이 컵 홀더 두 개 있고, 예.
이거 뭐야? 팔걸이 이것도 있었네?
자, 예.
좋습니다.
그러니까 그 무릎이 그렇다고 해서 그 많이 무릎이 좁아지긴 했는데 수치상으로는 좁아졌지만 이제 등받이에 약 기댄다는, 예.
편하네? 아, 전혀 상관없어. 우리 집은 다 짧은 사람들만 있어가지고.
<laughs> 이제 자, 그걸 설명해 드릴게요. 그거는 지금 우리가 키가 170 미만인 사람들은 이 무릎부터 정강이로 해가지고 발까지 내려오는 거리가 있어요. 딱 맞아요.
맞아, 맞아.
근데 이게 끼인 사람들, 키가 180 가까이 되는 사람들은 이게 올라와야 된다고, 이게 이렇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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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러면은 아까 그 미미는 이 부분 올려줘야 돼요, 이렇게.
아, 그러네.
예, 이 부분 올려주는 미미예요.
각도가.
예, 이게 이만큼 올라오게 돼 있다고. 예, 근데 나도 옛날에 이제 이걸 했지만은 이 부분이 필요가 없더라고요. 지금 이 높이가 딱 좋더라고.
그치, 그치. 딱 좋아, 딱 좋아.
그래서 일부러 굳이 이렇게까지 높일 필요가 없더라고.
딱 좋아.
예, 그래서 예, 딱 좋아요.
와.
예, 눌러주고.
자, 한번 각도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각도. 야, 이 각도가 확실히 완전 누웠어.
예, 승용차만큼은 아니어도 많이 누웠어요.
아, 아유, 이 정도면 뭐 처음에 거도 좀 그렇게 불편하진 않았는데 이 정도면 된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아, 감사합니다. 아, 이제 혼잘남 차의 에마 2열 시트 업그레이드를 완성했습니다.